지금까지 태양계 탐사에서 발견된 외계 문명으로 보여질 만한 미스터리한 케이스들을 소개합니다. 아폴로 11호 우주인 버즈 올드린은 2009년 한 TV 방송에서 아주 이상한 말을 합니다. 화성의 위성 포보스를 작은 감자로 표현했는데 거기 뭔가 이상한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7시간마다 화성을 한 바퀴 도는 작은 감자 모양의 물체에는 아주 특이한 구조가 있어요.
자연적 물체가 아닐 수도 있다는 묘한 뉘앙스인데 이 말을 하기 전까지는 포보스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올드린이 말한 이상한 물체는 포보스 표면에 있는 미스터리한 형태의 monolith입니다. 반원형 타워 형태의 이 구조는 가로 약 50m, 높이 100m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먼 거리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 삼각 기둥 형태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근접 사진을 보면 분명히 반원형 기둥인데 버즈의 말처럼 인공적 느낌이 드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것 하나만 갖고 그런 이상한 농담을 하지는 않았겠죠. 포보스에는 다른 이상한 것들도 많았는데 정사각 기둥 형태의 monolith도 있습니다. 또한 형태는 약간 다르지만 건물을 닮은 듯한 반듯한 구조도 여러 개 발견됐습니다. 2015년 유럽 우주국 화성 탐사선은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포보스 내부의 상당 부분이 비어있다는 분석 결과를 얻었습니다. 과학자들을 놀라게 한 것은 그냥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대칭이 잘 맞는 기하학적 공극의 형태라는 것인데요. 결국 이런 분석 결과가 말해주는 것은 포보스가 인공적 물체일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연구팀은 단순히 우연적 결과에 불과하며 현대화된 자연물이라는 다소 이상한 말로 설명합니다. 티코 크레이터는 달 앞면 남쪽에 위치한 직경 85km의 거대한 충돌구입니다. 지구에서 망원경으로 보면 아주 잘 보이는데요. 보시는 것은 지도 제작용 지형 사진이어서 명암 대비가 아주 강합니다. 작은 크레이터 왼쪽 가장자리에 뭔가 보입니다. 건물의 형태처럼 보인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햇빛을 수직으로 받고 있어서 아주 밝게 보이는데요. 여러 개의 반듯한 구조물들이 모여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특이한 것은 높이가 모두 달라 보인다는 것인데요. 일단 1번이 가장 낮아 보입니다. 그리고 좀 더 높아 보이는 것은 2번 번호의 3개입니다. 우측 중앙의 3번이 가장 높아 보이는데요. 그리고 3번은 구조도 살짝 복잡해 보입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만 윤곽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통창문 비슷한 것도 있는 느낌입니다. 이 구조물들은 촘촘하게 서로 연결되어 큰 하나의 기지를 이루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3D 프로그램에 넣어본 모습입니다. 전체가 완전히 반듯한 구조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구조의 느낌이 거의 다 비슷합니다. 전체 구조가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면 우연이 아니라고 봐야겠죠. 카시니호가 찍은 고해상도 타이탄 사진에서 외국의 한 우주 블로거가 이상한 구조를 발견합니다. 아주 이상한 것은 블로거 게시물이 올라오자마자 NASA 사이트에 고해상도 원본 사진이 사라집니다.
현재는 저해상도 이미지만 볼 수 있는데 다행히 블로거가 확대해서 캡처한 고해상도 이미지는 존재합니다. 보시는 것은 타이탄 위성의 미완성 지도 이미지인데요. 문제의 구조는 두 개인데 타이탄의 북극 근처입니다. 오늘 보실 것은 첫 번째이고 약 400km 크기의 아주 거대한 구조입니다. 마치 시가지 구획 느낌의 반듯한 형태들이 늘어선 느낌입니다. 보시는 것이 바로 블로거가 따로 캡처한 고해상도 이미지입니다. 시가지 블록 또는 도로 느낌의 직선들과 건물을 닮은 듯한 형태들이 보입니다. 주변의 타이탄 표면 지형과 비교하면 아주 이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발견한 사람은 전체적으로 이상한 형태가 너무 많이 보인다고 말하는데요. 수키로 크기의 반듯한 거대 구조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또한 작은 물체를 확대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큰 물체였기 때문에 픽셀 왜곡도 아니라는 것인데요. 왼쪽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흐린 버전과 선명한 버전을 비교하면 오른쪽 사진의 원래 모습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겠죠. 이아베투스는 토성에서 세 번째로 큰 위성이지만 달보다는 2.5배 작습니다. 그런데 이 위성은 이상한 점이 아주 많아서 외계인이 만든 인공 구조물이라는 주장이 자주 나옵니다. 이 작은 위성에 바로 태양계 최대의 산맥이 존재하는데 이아베투스 적도를 지나갑니다. 최대 높이는 20km, 길이 1300km의 거대 산맥이 아주 정확히 적도를 지나가는데 이아베투스를 딱 양분하는 모습입니다. 약 20km 폭의 산맥이 거의 한 바퀴를 돌아 감싸고 있고 마치 반구 두 개를 납땜이라도 한 것 같은 이상한 모습입니다. 또한 한쪽 면은 눈으로 덮여 하얗게 보이고 다른 면은 먼지로 덮여 어두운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스타워즈의 데스스타 모선과 닮았다는 의견도 많은데요. 토성에서 세 번째로 큰 위성인데도 356만 킬로나 떨어져 있고 다른 위성 궤도보다 15도 더 기울어져 있습니다. 카시니호가 촬영한 표면 사진에서 타워를 닮은 듯한 형태가 보입니다. 지면에서 수키로 이상 솟아있는데 자연적 구조 같지는 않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높이도 상당해 보이지만 2단 구조의 아주 이상한 형태입니다. 마치 버섯을 닮은 듯한 모습인데 아래쪽보다 위쪽이 더 커 보입니다. 매끈하고 둥근 느낌인데 암석으로 보기엔 너무 크고 산이라기엔 형태가 이상합니다. 더구나 주변에 돌출한 지형은 전혀 없고 혼자 이렇게 솟아있다는 것인데요. 아무튼 타워 형태의 기지라는 의견도 당연히 있겠죠. 수성 탐사선이 촬영한 표면 모습인데 크레이터 중앙에 거대한 형태가 보입니다. 크레이터 직경은 약 20km이고 물체는 적어도 5km 이상입니다. 자연 암석으로 보기엔 아주 이상한 형태인데요. 앞쪽과 오른쪽에 돌출한 원통형 구조들이 보입니다. 앞쪽 원통 두 개는 구멍이 뚫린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을 닮은 모습인데 어떤 건물이나 기지 느낌이 드는 이상한 형태입니다.
2014년 큐리오시티 내비캠 촬영 사진입니다. 아주 멀리 높은 언덕 위에 밝은 지형이 보입니다. 희미하지만 뭔가 좀 복잡해 보이는 구조인데요. 자연적 지형이라고 하기엔 뭔가 좀 어울리지 않는 듯한 모습입니다. 주변의 지형과 비교해도 이질감이 많습니다. 약간 보정하면 언덕 위에 밝은 단층 건물들이 길게 늘어선 것처럼 보입니다. 화성 톤으로 바꾼 모습입니다. 언덕 정상부의 지형 굴곡이 약간 보입니다. 언덕 정상부에 햇빛에 반사되는 밝고 매끈한 구조들이 있습니다. 과연 이것을 자연적 구조로 봐야 할까요? 사람의 눈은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까요? 아주 먼 곳의 물체를 본다면 오른쪽 이미지처럼 희미하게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눈은 뭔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정보가 충분하지 않을 때에도 벌써 아파트인지 빌딩인지 정확히 식별합니다. 지금 이 형태를 고층 빌딩으로 인식하는 것은 화성 사진보다 더 뚜렷해서 그런 것일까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언덕 위에는 반사 재질의 매끈한 물체가 많다는 것이겠죠. 물론 다양한 형태의 건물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냥 대충 보는 느낌으론 공장이 밀집한 단지 지역을 보는 것 같습니다. 작은 시가지 또는 도시 느낌이라는 의견도 많은데 아무튼 자연 지형 같진 않습니다. 반전시켜봐도 뭔가 복잡한 형태가 있다는 걸로 나오는데요. 그리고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NASA 홈피에 올라왔었던 큐리오시티 일러스트입니다. 그런데 이 삽화 장소가 바로 처음에 봤던 큐리오시티 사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화성 킴벌리 언덕 근처를 지나고 있는 솔 595 장면입니다. 그런데 일러스트에 보이는 언덕 정상에도 건물 구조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일러스트를 만든 사람은 분명히 실제 사진을 참고했을 것인데요. 주위에서 보지 않으면 잘 보이지 않게 연한 톤으로 그려놓은 것 같은데 어쩌면 작가는 진실을 알리고 싶었을 수도 있겠죠.